박용진 전 의원이 장동혁 대표를 향해 정치적 정신분열 상태라 꼬집으며 강하게 비판을 하네요.
정치적 정신분열 상태, 정신분열 상태, 정신분열 상태를 드러내는 것밖에 안 돼요. 근데 극우와 민심 사이에서 오락가락하는 국민의힘이 사과를 한들 뭐가 달라질까 싶어요. 대표님 지금 말씀하셨지만 장동혁 대표 지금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투쟁하잖아요. 그 말이 얼마나 거칩니까?
이재명 아웃! 자유! 대한민국 온!
어이가 없네.
게다가 제1야당 대표가 이재명 대표 탄핵하겠다고 공언을 했어요. 여러 차례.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황교안이다. 뭐 부정선거 음모론도 동의하겠다는 얘기밖에 안 되고요. 그렇게 하면 저는 갑자기 12월 3일 날 느닷없이 사과를 해. 그래 봐야 정치적 정신분열 상태를 드러내는 것밖에 안 돼요.